안녕하십니까, BMW 정대장입니다. 아, 오늘은 당직 근무를 하는 날이고요. 전시장이 토요일 날인데 나와서 저희 팀 이제 오는 고객님들 받는 날이고, 유튜브 구독자님 출고 진행을 합니다. 전시장에 오셔가지고 상담하시고 어, 오이공아이 M스포츠로 할지 베이스로 모델로 할지 고민하시다가 어, 베이스 모델 Oxide Gray 색상으로 출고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출고장으로 이동해서 차 준비하는 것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가니쉬 부분들이 다 크롬으로 적용되어 있는 게 이 베이스 모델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되겠고요. 많이들 잘 아시겠지만 이 차량은 Iconic Glow 그릴이 들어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승차감이 좀 부드러운 거를 원하시는 우리 대표님처럼 사모님하고 같이 주행을 할 때 어, 과속하지 않는다, 근데 좀 합리적으로 좀 현명한 소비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이공아이 Base 할인이 조금 더 높아졌기 때문에 오이공아이 Base 선택해 보시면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님이시니까 얼굴은 아마 나오실 수도 있고 안 나오실 수도 있는데 그냥 오늘 즐거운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어, 얼굴이 조금 나오면은 제가 뭐 영상에 곰돌이나 이런 걸로 가려드려요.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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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가시죠. 준비 다 돼 있습니다.
어, 그래.
저 따라오시면 돼요. 자, 주말이다 보니까 손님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음, 손님이 많네요. 네.
손님 얼굴 안 나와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제 얼굴만 찍고 있어요. 일로 일로 오세요.
네.
여기서 이제 앞에서 나옵니다. 자, 보시면 됩니다. Oxide Gray.
아, 음,
아까 이거 보기 힘들어가지고 막 영, 영롱하죠?
괜찮네. 이게 은색하고 좀 다른 거잖아요, 그죠?
그쵸.
네.
일반적인 Skyscraper랑은 또 완전히 달라서.
완전 달라. 예, 맞아요.
이게 화면상으로는 좀 되게 밝게 나오거든요.
이게 안, 이게 직접 보는 거하고 화면하고 완전 달라.
네, 완전히 다르죠.
진짜, 진짜.
이게 눈으로, 실제적으로 눈으로 보면 되게 고급스럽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이게 조금 달라.
한번 편안하게 한번 싹 보시죠.
아, 너무 좋다.
유리막 코팅도 다 들어가 있어요.
색깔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색깔, 때깔 너무 곱죠?
아니, 근데 너무 잘해주셔갖고 제가 뭐 할 말이 없습니다.
네. <laughs> 어쨌든 뭐 중고차 가격도 제가 어떻게 최, 최대한 중간에서 더 받아들이려고 노력 많이 했어요.
너무 잘. 아, <laughs> 감사합니다.
막 뭐라 하기도 하고, 어, 여기선 여기 나온다는데, 예, 막 이렇게도 하고.
<laughs> 네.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여기 이제 그 트렁크도 선물 한번 열어, 열어보시면 선물도 넣어놨어요. 네. 그렇죠. 키 소지한 상태에서 발 놓고 빼면 또 그 문 열도 다 열어주세요.
아, 어이구야. 이거 남겠어요, 이거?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끼, 아낌없이 드려야죠.
야.
음.
어우야, 이거.
도요타에서?
<laughs> 도요타는, 맞아요.
<laughs> 시에나 사셨잖아요.
이게 도요타는 하나도 안 해주던데.
딜러의 그냥 성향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니, 그래도 그게 더 비싸 본데, 이게.
음.
<laughs> 아, 완전 다르네요, 진짜.
<laughs> 그죠?
계열사.
음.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감사드리죠.
아, 차는 뭐.
차 너무 이쁘고 뭐 저 제가 검수했을 때 어디 찍힘 하나 이런 거는 전혀 없었고요.
음. 음, 네네.
이제 출고하시면은 제가 이런 커버들은 다 벗겨드릴 거고, 지금 썬팅지는 한 그래도 주말 지나서 저 깍지들만 종이 껴져 있잖아요, 창문에.
아, 네네네.
그런 것만 빼시면 돼요.
어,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이거 실제 운전자가 우리 사모님 아니세요?
아니요, 아니요.
사장님?
네.
아, 사모님이 시에나. 아. 이걸로 이제 타고 사업하시는데 미팅도 다니시고 할 거라 더 잘 되실 겁니다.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요거 해갖고 딱 오 년 뒤에 세븐으로 바꿔야 돼요.
아, 그죠. 세븐 가셔야죠. 그때도 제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 예. 딴 데 안 가시면?
<laughs> 아, 아, 안 가지, 안 가.
<laughs> 안 가시면.
<laughs> 여기 이제 제가 기념사진 촬영 한 번만 딱 여기, 여기 서보세요. 두 분. 여기. 제가 저만 나와요. 이 친구가 저만 찍고 있잖아요. 아, 주세요. 요거 주시고 여기 두 분 같이 쓰세요. 여기 딱 좋아요. 또 기념 촬영 그 일 인자. 이 사모님들 그 만족도 그 사진 찍으면 만족도 좋아요. 네. 이거 한 장은 제 거 찍을게요. 인증샷으로. 자, 하나, 둘, 셋. 좋고. 오, 되게 멀리 찍어야 되네. 자, 좋다. 하나, 둘, 셋. 네, 하나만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잘 나왔나 모르겠어요. 제가 뭐 이렇게 길게 찍으려고 했는데. 예, 사모님 타시고. 네, 여기 타시고. 우리 사모님은 여기 뒤에 타셔서 그래도 혹시 같이 들으셔요. 아, 색상 너무 이쁘다. 그 Oxide Gray 색상은 어, 베이스랑 M 스포츠랑 같이 나오는 색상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Oxide Gray 선택하시는 분들은 베이스 모델 선택하셔도 좋고 어, M 스포츠 모델 선택하셔도 너무너무 좋다.
이번에 사장님 출고하시면서 뭐 불편하셨던 점 전혀 없으세요?
없습니다. 저는. 왜냐면 저희가 오자마자 계약을 했으니까.
네. 맞아요. 이런 경우가 쉽지는 않긴 한데 유튜브 보고 오신 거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유튜브 보고 믿음이 가서 제가 그냥 오자마자 계약을 한 거예요.
그죠? 음, 그러니까요. 크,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빠르게 또 출고해 주시고 그냥 요청하면 요청하는 대로 그냥 잘해 주셔가지고 그냥 너무 수월하게
네. 네. 원래 이게 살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음 아마 더 잘 되시기를 제가 기원하겠지만 더 잘 되시길
오 년 뒤에 딱 세븐을 바꾸면
<laughs> 아무튼 이번에 출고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더 행복하시고 더 오래 안전하게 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아, 예. 네.
다 저희 항상 행복하시고 더 부자 되십시오.
기운 좀 받아가야 되겠다. <laughs> 기운 좀 받아가야 되겠다.
<laughs> 뭐 어, 이런 거 물어봐도 되나 싶은 것도 물어보세요. 언제든지. 뭐 사고 났다 이러면 무조건 저한테 그냥 연락 주시면 되고.
제가 전화 물으면 전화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Oxide Gray 색상 너무 이쁘죠? 이 베이스 모델하고 M 스포츠 모델 이렇게 두 가지 색상만 결정하셔도 굉장히 멋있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번에 저를 믿고 선택해주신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 너무 감사드리고, 도요타 시에라, 시에라 차량 구매할 때도 이렇게 이런 대접 받으신 적이 없다고 했는데 마지막에 또 저랑 또 사진 한번 찍자고 말씀해 주시고, 아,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더 행복하시고 이렇게 믿고 구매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에 또 힘을 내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하시고 다음 차량은 칠 시리즈 구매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더 좋은 기운 받으셔서 더 부자 되시고 더 잘 되시는 거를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